어디? 야, 하나, 밑에 하나, 밑에 하나, 밑에 주먹질로 잡을까, 쟤?
오른쪽 집채로 갔다, 한 명.
어, 그럴래? 아, 근데 알았어.
츠캉 빨리, 츠캉 빨리! 츠캉 빨리 들어가!
아, 왜?
<laughs> 왜 나와!
아, 야!
<laughs>
<laughs> 아니, 잡자는 건 줄 알았지.
야, 이 새끼 왜 자꾸 보고 도망가냐? 아, 먹었어!
야, 야, 이거.
살아서 보자. 미친놈들아.
야, 쟤 샷건 먹었어!
아! 아! 이겼어! <laughs>
<laughs> 이겼다고?
아, 나 펌프라서 바로 나왔거든?
이 씨발 쫄보 새끼야.
야, 펌프인데 어떡해. 야, 너 가방 먹어라.
야, 여기 한 번 더 있어. 야, 그 우리 집 집채 하나 있다, 집채.
야, 2층에 있어.
츠캉!
2층, 2층. 2층, 2층.
가자!
야, 여기 2층 어떻게 올라가?
몰라.
여기, 여기, 야, 야, 나 있는데 계단 있잖아.
아, <laughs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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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미친놈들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빨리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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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먼저 가, 츠캉 먼저 가. 내가 살려줄게.
어우야, 내 앞에! 어, 야, 야, 야!
탕탕, 씨발! 탕탕 갈비탕, 씨발, 갈비탕!
야, 하나 어딨어, 하나 어딨어, 하나 어딨어.
감자탕, 씨발년아.
왜?
사운드!
또 있어?
사운드 너 아니야, 나 아니야?
너야, 너야, 네 사운드야. 찬익이 사운드. 야, 근데 왜 쟤 기절이야? 세 명 잡지 않았어?
하나 더 있어요, 하나 더 있어요.
어디, 어디, 어디? 방금 쏜 거 누구야?
야, 누가 나 쏴, 자꾸.
방금 누가 쏘는 거야?
아이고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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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디, 어디, 어디? 몇 층, 몇 층?
야, 준영 아니야!
아, 야, 뭐, 몇 층이야, 몇 층, 몇 층?
아, 잠깐 여기! 잠깐 나와!
야, 이!
<laughs> 올라와! 올라오면 돼, 올라오면 돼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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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
아, 씨발.
아, 야, 누가. 아, 준영.